왕자님, 공주님 각방 청해요? 아, 너무 역한데. 돌쇠와 마님으로 가면 안 돼요?
연관짓지 마세요. 진짜 다른 BJ들은 그거 진짜인 줄 아는 거니까.
성댕이님, 듀오 각방 통계요. 아니, 바로 꺼버리네.
틀어서
<laughs> 성대님, 그 롤 해도 되고 배그 해도 되는데
근데 나는 배그가 좀 좋긴 해. 아, 롤? 아, 롤도 괜찮긴 한데.
대신 호칭을 정해야 돼요.
뭔데요?
돌쇠와 마님이요.
아, 씨발.
<laughs>
아, 좀 말 같지도 않은 소리 좀 하지 마세요.
아, 왜요?
뭔 돌쇠 마님 드립이야.
아니, 근데 그거 아니면 왕자님, 공주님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그건 솔직히 너무 역하잖아요.
아유, 그래도 공주왕자는 절대 안 되고 돌쇠 마님 정도면 괜찮지.
네, 맞아요. 진짜 절대 안 돼요. <laughs>
제가 실력으로 메꿔드릴게요.
아, 네.
마님.
어우, 네.
마님?
네?
마님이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마님?
아니, 아직 안 켰는데 왜 그러시는 거예요? 근데 발음이 좀 안 찰져요.
아, 마님 뭐 이렇게 해야 돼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봉순이 불러보세요.
<laughs> 많이 하려면. 돌쇠야.
<laughs>
<laughs>
거의 돌쇠한테 맞겠는데. 이거 언제 내리나요, 마님?
지금 내려라, 돌쇠야.
미리미리 말씀해 주실 수 없을까요?
반응 속도가 꼭 할아버지 같구나.
할아버지요? 저 나름 돌쇠인데.
<laughs> 어우.
어우요?
아니, 아니.
네, 나 진짜 잘 모르겠는데 여러분. 마님이랑 돌쇠는 어떤 약간 사이인가요?
아니, 그걸 왜 물어보는 거야, 돌쇠야. 아, 진짜.
아, 나 정확히 몰라. 돌쇠는 정말 구준님만 하는 그런 거죠, 진짜. 마님 살아계신가요?
나 큰일 났어.
제가 가드려요?
일로 와야 돼.
가면 뭐 주시나요?
상을 주마.
어떤 상이죠?
뭘 기대하는 거야?
무슨 생각하는 거야?
내가 할 말이야. 이상!
여기로 오셔도 됩니다. 제가 닦아놨거든요.
아니, 여기 누구 있어?
뭐 지켜드려요? 아!
고춧가루 뿌리고 가야겠다, 나. 아니, 근데 돌쇠 개 못하네.
아니, 왜 이렇게 했네? 우선 진정하고. 미안하다. 저기다. 4배 있잖아, 4배.
아, 아.
마님 4배! 4배 들고 단발로 쏴!
오케이.
단발로 쏴야지. 아니, 따닥 따닥 말고 단발로.
깨비 알론소.
야, 쟤부터 단발로. 아, 단발! 아니, B 누르면 단발로 바뀝니다, 마님.
<laughs>
아니, 저 지금 대가리 내밀고 있는데요, 마님.
어디?
저기요.
그렇지, 그렇지. 아유, 진짜.
뭐 일부러 죽은 거야. 돌쇠야, 저기 파이난 내리자.
죄송한데 근데 총 쏴야 되는데 저기 안대는 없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안대는 벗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안대가 취향이니? 자, 너 가져.
예?
아니, 귀엽잖아, 토끼한테. 너 가져. 파이난 내리는 거다.
이번에 어디? 3, 2, 1. 여기 아닌가요? 그리고 서치 부탁드 많이 그렇게 하찮으시면은 이거 돌볼 수가 없어요.
멍청이. 왜?
몰입이 안 돼요. 좀 세게 부탁드립니다.
<laughs> 뭐야, 저 미친 새끼.
B를 B를.
That's no. That's no.
나 소리 들려.
다들요? 빨리 와라고 빨리 시켜만 주세요. 갈게요.
와라.
오?
봤어, 봤어.
야, 피 존나 낮아. 뭐야 이렇게.
오, 나이스.
어때요, 많이? 아, 뭐야, 씨발.
좋은데? 돌쇠야, 빨.
CSW B를인데?
<laughs> CSWB를. 아니, 이러면, 아니, 먹을 걸 잔뜩 먹고 가져오든가. 뭐 하는 거야, 이 자식.
근데 없는 것 같기도 한데요. 좀 같이 다닐까요, 많이?
무섭니?
아니?
돌쇠가 밥을 많이 못 먹었나 보네.
주시든가. 같이 다니시자고요, 봉수님.
뭐?
많이.
한번 봐준다.
뭐 안 봐주면 근데 뭔가요?
안 봐주면, 밥 안 줄 거야. <laughs>
바보라.
아니, 돌쇠야, 너 풀 파밍 중이니? 아니면 뭐 대충 하니?
저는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맞춰드릴게요.
그러면 우리 닦으러 가자. 저기 건너편에 남아있는 그 돌쇠야.
예? 어어어!
어머머머 어머 어머
야, 여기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아, 봉순님 아님! 양각이었나?
어디있어?
기다려봐요.
아아 뭐야?
삥. 여기 괜찮아. 아니, 오히려 삥 때문에 살 것 같은데.
아, 나 죽었어. 아니, 돌쇠야, 잘 좀 다니라니까.
아, 진짜 피가 없.
이거 뭐 하는 짓이야. 안 되겠다.
다음 판. 다음 판 한 번만 진짜 가보시죠.
아, 돌쇠 진짜 못 써먹겠구만.
아, 내가 근데 옷.